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무용수 남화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부터는 이제 기본무를 배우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먼저 한국무용의 기본무에 대해서 제가 잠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저희 이제 일반 회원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배웠다가 온 사람들이나 뭐 이렇게 저한테 이제 항상 한국무용은 기본무가 왜 이거저거 다르냐 뭐 이렇게 질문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도 이게 한국무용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제 국립무용단에서 배웠던 국립기본이 가장 많이 좀 추워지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는 뭐 숙대기본무 또는 경희대 기본무 이렇게 대학별로 이렇게 좀 나뉘어져 있는 이제 기본무 명칭들이 조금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제 기본무가 통합이 돼 있지는 않은 것 같고, 이제 뭐 한국무용을 예를 들어서 해야 되는데 딱 기본무가 있다 이러면 이 기본무를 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규칙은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배웠던 선생님들에 따라서 또는 어디에서 내가 배우느냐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조금 기본무들이 다른 건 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뭐 사실 어떤 거를 배워도 상관은 없어요. 없고 그 나름대로의 다 기본이 한국무용의 기본에 필요한 기본무들이기 때문에 국립기본을 배우시든 숙대기본무를 배우시든 경희대 기본무를 배우시든 여러 다른 기본무들을 배우시든 간에 상관은 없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보여드릴 기본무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학원을 제가 6살 때부터 다녔어요. 네, 다녔는데 그 학원에서 숙대 기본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이제 고등학교 가서도 제가 이제 숙명여자대학교를 또 진학을 하고 싶어서 또 숙대 기본무를 또 배웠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숙대를 <laughs> 들어가서 또 그 숙대 기본무를 자연스럽게 또 이어서 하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또 정리를 하게 되고 또 학원을 하면서 또 회원들이나 학생들에게 숙대 기본무를 이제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숙대 기본무 같은 경우에는 정재만 선생님께서 이제 숙대 들어오셔서 이제 정리를 하신 어떤 그런 숙대 기본무, 국립기본무에 플러스 자진몰이가 하나씩 붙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국립기본에서 약간 비슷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이제 이거를 저희 선생님께서 굿거리, 자진몰이, 굿거리, 자진몰이 이거를 1동작부터 5동작까지 쭉 정리를 해 놓으셨고, 이제 그게 보통 지금 한 20분 조금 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잘 정리되어 있는 기본무를 또 제가 잘 가지고 또 여러 사람들 또 한국무용에 필요한 그런 친구들에게 또 이제 숙대 기본무를 알려줄 수 있는 계기가 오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어떻게 설명을 해드릴 거냐면요. 숙대 기본무는 1동작부터 5동작까지라고 이렇게 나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1동작 굿거리, 자진모리, 2동작 굿거리, 자진모리, 3동작 굿거리, 자진모리, 이런 식으로 자진모리, 굿거리가 계속해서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에는 영풍대라는 게 또 하나가 이렇게 챕터가 붙어 있기 때문에 제가 총 11개의 챕터로 지금부터 끝까지 이렇게 조금 한 번씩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항상 호흡도 중요하고 뭐 어떤 기본적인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그만큼 저는 학원에서도 또는 이제 누군가를 가르쳐 줄 때에도 기본무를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1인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기본무 끝까지 열심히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1동작 굿거리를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뒤에 가운데 서주시고, 자, 뒤꿈치 붙이고 차렷, 기본인 만큼 기본 자세 예쁘게 해주시고, 자, 처음에 음악이 나와요. 굿거리 음악이. 하나, 둘, 숨 쉬고, 셋, 넷, 오른손 작게 감고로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 하나, 허리 감고, 둘, 허리 감고, 셋, 넷, 허리 감고, 네 번째 때는 양손 어깨 높이까지. 넷, 네, 넷. 그 다음에 오른발 오른손 찍고, 뒤꿈치를 찍는 동시에 물을 마시는 것처럼, 샘물을 이렇게 떠마시는 것처럼 손 바닥이 이렇게 올라와요. 마시고 내쉬고 굴신 누르고 셋 호흡 마시고 다시 내쉬고, 그 다음 앞으로 8걸음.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8걸음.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오른발 왼손이 하나, 머리 감고 왼발 오른손 머리 감고 오른발 왼손 머리 감고 왼발 오른손 머리 감고 뒤로 똑같이 4번. 하나, 머리 감고 왼발 오른손 머리 감고 오른발 왼손 머리 감고 왼발 오른손 머리 감고, 그 다음에 오른발 오른손 찍고 치마 잡고 겹, 띠, 딤. 또 짚고, 오, 무릎 들고 겹, 띠, 딤. 짚고 들고 겹, 띠, 딤. 네 세트예요. 짚고 무릎 들고 마지막에 겹대림 하면서 손 풀어요. 그 다음 오른손 감고 오른발 살짝 빼꼼 나왔다가 뒤로 하나, 아, 왼손 뒤집고 왼손 왼발 양손 감고 또 둘 위아래로 뻗어서 오른손 뒤집고 오른발 오른손 감고 양손 감고 또 셋, 넷, 왼손 뒤집고 왼발 왼손 감고 넷, 넷, 오른손 뒤집고 오른발 오른손 마지막에 오른쪽 사선을 이렇게 살짝 틀어요. 네. 그 다음에 오른발 나갈 차례. 자, 하나, 왼손이 감겨져요. 앞으로. 오, 둘, 셋, 사선으로 걸어 나가요. 넷, 다섯, 여섯 번째 치마 잡고 겹, 띠, 디, 임. 뒤로 왼발 가고 오른손이 앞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 일곱 번째 정면, 일곱, 여덟 번째 왼손 바꿔주고, 그 다음 왼발 왼손 다시 사선, 하나, 둘, 뒤로 감고, 셋, 넷, 다섯, 치마 잡고 겹, 띠, 디, 임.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정면 보기로 했어요. 일곱, 여덟 번째 다시 오른손 바꿔주세요. 그 다음 오른발 오른손 누르고 하나, 양손 같이 바깥에서 안쪽으로 돌려서 원 동글려요. 그 다음에 오른발 오른손 들고 쭈루룩 왼손 감았다가 또 왼발 왼손 누르고 바깥에서 안쪽으로 원 살짝 굴리고 왼발 왼손 들고 쭈루룩 하고 오른발 오른손 들어요. 그 다음 시선 살짝 이렇게 들었다가 하나, 오른발 오른손 누르고 둘, 몸 돌아오고 겹, 띠, 디, 임.
또 왼발, 오른발, 겹, 디딘, 두 스텝, 두 스텝. 이렇게 하면 1동작 굿거리가 마무리됩니다. 네, 처음부터 여기까지 1동작 굿거리까지 한번 음악 맞춰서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1동작 굿거리 마쳤습니다. 네, 자, 이렇게 좀 차근차근 제가 순서 위주로 조금 설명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1동작 자진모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